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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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오래간만에 찾아왔는데요.
오래간만에.
<laughs> 오늘은 여행 작가님 특집이고요. 그 세 분의 작가님을 모셨어요. 세 분의 작가님이 각각 다른 대륙을 다른 스타일로 여행하고 오신 세 분의 작가님들을 모셔서 여행가로서의 궁금한 점 혹은 여행 작가로서의 궁금한 점, 그 자신의 여행에 대해서 다들 이야기를 해주실 거예요. 오늘 첫 번째 작가님은 100만원 100일 유럽 여행의 김병선 작가님이시고요.
응?
<laughs>
안녕하세요. 100만원 100일 유럽 여행의 김병선입니다.
그리고 들키고 싶은 남미일기의 김다영 작가님.
안녕하세요. 들키고 싶은 남미 일기 김다영입니다.
예, 그리고 마지막은 아직 가제이고요. 사자의 용기 아프리카 여행기의 최세화 작가님.
네, 안녕하세요. 6월 출간 예정인 아프리카 여행기 최세화입니다.
원래 출간이 안 되면 어떡하죠? 저희가 편집하는데.
아, 네. <laughs> 되게 해주세요.
<laughs> 네, 노력은 해보겠고요. 예. <laughs> 오늘 뭐 다른 스타일은 없어요. 자연스럽게 그냥 서로 얘기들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이 듣는 독자분들이 각 유럽에 대한 어떤 매력을 느끼거나 아니면 자기의 여행 스타일에 어떤 매력을 느끼거나 아니면 본인이 깨달은 점 위주로 말씀을 해주시면은 듣는 분들한테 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
아, 너무 대답을 딱딱하게 하시니까. <laughs> 오늘은 제가 사회자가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알아서 잘 해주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저희가 그 100초 자기소개 시간을 갖기로 했거든요. 본인의 책 혹은 본인을 100초 동안 PR을 해주시면 돼요. 처음에 베테랑이신, 예,
네, 바로 시작하나요?
<laughs> 이렇게 다 바로.
베테랑이신,
급하게 이렇게 바로 시작하는 거군요. 네.
네, 이거 다 즉석으로 그냥 바로 해서 나중에 뭐가 되든 할 겁니다.
네.
뭐가 되든 이라니. <laughs>
자, 김병선 작가님부터 이제 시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시작.
네, 안녕하세요. 100만원 100일 유럽 여행의 저자 김병선입니다. 저는 현재 지금 작가로서 활동하고 있고요. 강연가, 그리고 배우, 그리고 수영 강사로 이렇게 해서 총 5가지 직업을 가지고 있는데요. 한 가지 빼먹었네요. 제가 네이버 오디오 클립에서 팟캐스트 또 진행하고 있어서 그거 진행자 겸 또 PD로 활동도 하고 있습니다. 네.
유럽을 100만 원으로 100일 동안 여행했고요. 그 안에서 히치하이킹으로 대략 4,500km 정도 다녀왔었고, 그리고 히치하이킹으로만 국경을 12번 정도 넘었습니다. 다녀온 도시는 국가 포함해서 14개국 30개 도시를 다녀왔고요. 그 안에 유럽은 13개국, 그리고 거기다가 아랍에미레이트까지 해서 총 14개국을 다녀왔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제가 언제든지 답변 빠르게 드릴게요. 100초가 아직까지 안 갔나요?
넘었을 것 같은데.
1분 지났습니다.
그쵸?
<laughs>
이제 1분이라고요? 큰일 났네요. 네. 30초 동안 혹시 <laughs> 질문하실 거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면 제가 좀 답변을 드리도록 할게요.
어느 나라를 가장 좋아하시나요?
저 이비자를 가장 좋아합니다. 스페인의 이비자.
음,
네. 또 제가 약간 이비자 홍보대사 느낌으로 제 주변 친구들이나 지인들에게 이비자에 대한 좀 많은 이야기와 정보들 나눠주고 있습니다.
클럽 유명한.
그쵸, 그쵸. 네, 1일 2클럽 정도는 하는 곳.
<laughs>
네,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책에서 그렇게 재밌게 <laughs> 써놓으신
네, 그렇죠.
아, 표현이 유달리.
거군요. 네.
네네. 그쪽에서 정말 재밌게 다녀와서요. 혹시나 그쪽 이비자 클럽과 관련된 정보 궁금하시면 제가 언제든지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네, 10초 넘었습니다.
10초 남았다고요? 아, 넘었어요?
넘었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자, 어떻게 하시는지 보셨죠? 김다영 작가님 차례입니다.
작가님 써오셨어요, 그래도.
아, 저는 그래서 썼어요.
네.
<laughs>
제가 보기엔 좀 모자랄 것 같은데.
아니, 넘어요, 넘어요.
<laughs> 자,
천천히.
천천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
네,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저는 역마살이라는 별명을 가진 들키고 싶은 남미 일기의 저자 김다영이라고 합니다. 역마살은 이제 역마살이 끼었다라고 하잖아요. 그 역마살이랑 제 이름 다영 이렇게 합해서 역마살이라는 별명이 생겼는데 이제 주변 사람들이 이제 너무 하도 싸돌아다닌다고 <laughs> 해서 지어준 별명이에요. 들키고 싶은 남미 일기라는 책은 남미 자체의 매력이랑 남미 여행 혹은 무계획 여행으로 여행할 때의 매력을 많은 분들께 이야기하고 싶어서 쓰게 되었습니다. 남미에서 5개월간 여행하면서 보고 느끼고 먹고 즐기고 생각했던 이야기들과 사진들이 고스란히 담겨있는 <laughs> 책이고요. 너무 떨리네요. <laughs> 여행기도 여행기지만 남미 8개국의 사람들이랑 자연 그리고 그 분위기를 함께 녹여내려고 많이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이 책은 프로 계획러 무계획으로 남미에 발을 내딛다라는 부제를 가지고 있어요. 제가 이거 준비한 것처럼 좀 여행도 되게 미리 다 분단위로 체크하고 미리 가본 것처럼 프로 계획러라는 말처럼 되게 여행을 계획적으로 하는 사람인데 이제 남미에는 무작정으로 떨어졌다 보니까 이제 그런 무계획 여행에 적응하는 과정이라든지 시행착오들이 좀 필요했습니다. 그리고 무계획 여행뿐만 아니라 혼자, 그리고 남미 여행, 캐리어가 아니라 배낭을 메고 가는 여행, 이런 것들이 모두 처음이어가지고 이런 처음 맞이하는 순간들에 대한 솔직한 이야기가 담긴 책입니다. 남미 여행을 꿈꾸시거나 무계획 장기 여행이 궁금하셨던 분들, 그리고 세워둔 계획 때문에 여행에서 약간의 의무감으로 회의감이 드셨던 분들이 계실 텐데 그런 분들께 좋은 책이 될 것 같습니다. 많이 읽어주세요. <laughs>
와.
와.
넘었나요?
네.
<laughs> 아, 남았나요?
예, 오버했습니다. 10초 오버.
다 10초씩 오버하시네. 다음부터 그냥 2분 PR로.
자,
<laughs>
저 약간 3인칭적으로 소개를 해도 되나요?
그럼 맘대로 하세요.
네네네.
<laughs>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맘대로 하세요.
최세화 작가님, 잠깐만요. 각도 좀 다시.
이쪽에서 찍을까요?
제가 찍어드려야 될 것 같은 느낌.
근데 100초 들고 있기 힘들어요.
아, 뭐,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시작.
네, 안녕하세요. 저는 3인칭적으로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태생 겁쟁이인데 이상하게 배짱은 두둑한 일명 자칭 겁장이 여행자 최세화입니다. 고등학교 3학년 세계지리 시간에 본 빅토리아 폭포 사진 한 장에 홀려서 휴학계를 낸 후 배낭 하나 메고 아프리카에 몸을 던졌습니다. 한복 입고 히말라야 등반, 나홀로 동남아 일주, 대만 댄스 버스킹 여행 등 저만의 끊임없는 도전을 하고 살아가는 평범한 대학생입니다. 살면서 가장 늦게 이룰 줄 알았던 아프리카 대륙 종단의 꿈을 생각보다 이른 나이 23에 이루고 오게 됩니다. 난생 처음 카우치 서핑을 아프리카에서 텐트 하나 들고 말라위 마을에서 비박을 좌충우돌 한 치 앞도 모르는 아프리카 여행을 깔쌈하게 즐기고 오게 됩니다. 지구 반대편에 살아가는 사람들의 가치관은 어떨까 궁금해서 무작정 하게 된 사람들 인터뷰 속에서 행복, 진정한 가치, 삶의 의미 등에 대해서 생각해보게 됩니다. 여행을 마친 현재는 사실상 대학생 나부랭이지만 방송 영상학 전공을 살려서 유튜브 동영상과 SNS 등으로 아프리카 여행이 준 여운을 많은 사람들과 공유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네이버 메인에 저의 여행 인터뷰가 소개되면서 여행 강연 또는 팟캐스트 게스트 등을 하고 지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들은 뒷전이고 현재는 출판을 위해 가장 노력하고 있는 꿈나무 작가 대학생 나부랭이입니다. <laughs>
와.
와.
어떻게 됐나요?
한 5초 정도
정확하게
초과됐나요?
모자란?
덜, 예.
아,
<laughs> 35초에 끝나시더라고요.
지금 저희가 녹음을 하면서 촬영을 했거든요. 백초씨. 이거는 유튜브에 저희가 곧 공개를 할 예정입니다.
너무 떨려가지고
그러니까요.
네.
약간 바이브레이션.
숨이 막혀서. <laughs>
<laughs>
그리고 제가 이게 찍으면서 제 손이 계속 떨려갖고 <laughs> 이게 떨리는 것처럼 보일 거예요, 아마.
아, 저 살짝 이렇게 고정시켰어요. <laughs> 그래서.
김병선 작가님부터 본인의 여행의 특징이 뭔지 한번 100만 원 100일 유럽 여행을 히치하이킹과 카우치 서핑만으로 다녀오셨잖아요.
네.
거기다 또 100만 원이라는 금액도 좀 독특하고 그래서 본인의 여행의 특징이 무엇이었는지 한번 간단하게 말씀을 먼저 해주시면은 조금 이따가 질문 드릴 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선 제 여행은요. 카우치 서핑과 히치하이킹만으로 여행을 했다라고 부제를 좀 적어놨는데 꼭 그렇지만은 않고요. 카우치 서핑만으로 잠을 잔 게 아니라 길에서 만난 사람들하고 친해진 다음에 그 친구들 집에서 잠을 잔 경우도 되게 많았고, 그리고 카우치 서핑이 아니라 현지에서 만난 친구들 중에서 다른 친구들에게 연락을 해서 또 알게 된 그런 친구들도 있었고, 그리고 중간중간 한국인 분들에게도 좀 도움을 많이 받았었고요. 그렇게 해서 제 여행은 단순히 100만 원으로 좀 적게 여행한 소전 여행이라기보다는 사람들과 좀 소통하는 여행, 사람들이 없으면 진행이 되기 좀 어려웠던 그런 여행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laughs>
이제 김다영 작가님의 여행 특징은 또 어떻게 될까요?
이제 제 여행의 특징은 아까 백초에서 조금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이제 여행 가기 전에 막 분 단위로 계산을 하고 미리 가는 법 다 알아서 이제 한국에서 여행이 끝나는 여행자들 여행 스타일이 있잖아요. 약간 그런 여행 스타일이었는데 이제 남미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항공권 그리고 돈 그리고 배낭 그리고 3일치 첫 숙소만 가지고 여행을 바로 떠났어요. 그래서 다음 계획도 없고 돈도 한정적이지만 언제 돌아올지를 모를 그런 여행을 다녀왔고요. 이제 제 여행 특징 같은 경우는 이제 남미라는 특수성도 있고 여자 혼자 다녀왔다는 것, 그리고 무계획으로 다녀왔다는 것, 이런 것들이 다 그리고 처음이었다는 것에 있어서 조금 특징이라고 <laughs> 볼 수 있고 많은 분들이 이제 처음 여행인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과 약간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들도 많이 담겨 있는 책입니다.
와.
아,
반응해줘야 돼, 반응해줘야 돼.
횡설수설.
최세화 작가님.
네, 제 여행 특징은 약간 노답 여행? <laughs> 네, 그런 것 같아요.
음,
저도 되게 다영님하고 비슷하게 오픈 티켓? 그러니까 오픈 티켓이라 하면 귀국행 티켓을 안 사놓은 상태로 갔고, 이게 장기 여행의 약간 특징인 것 같아요. 진짜 도착하자마자 한 하루 이틀 정도 숙소만 정해놓고 나머지는 다 그냥 거기 그 자리에서 결정하고 당장 한 치 앞을 모르는 약간 그런 여행을 저도 비슷하게 한 것 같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되게 돌발 상황도 많았고 재밌던 일도 있었고 현지인 집에서 뭐 잔 적도 있었고 막 그런 되게 특별하고 재밌는 이야기가 펼쳐지는 것 같아요.
펼쳐지는 거를 스스로 이렇게. <laughs>
<laughs> 펼쳐졌었어요.
네, 지금까지 각 작가님들 소개 간단하게 했고요. 5초 후에 이제 김병선 작가님부터, 예, 김병선 작가님의 여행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으면 이제 자유롭게 질문해 주시면 되고요.
네.
질문거리는 좀 생각을 하셨나요?
5초는 무슨 의미가 있는 거죠?
아, 잠깐 끊었다 가려고요. <laughs> 자, 그럼 5초 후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